성경 전체 속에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뭐냐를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. 일단 믿음이 아닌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. 감동받는 거. 아, 예배 드리면서 나 눈물이 흘렀어요. 뭐 마음이 찡했어요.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. 차라리 감동받으려면 연극 가세요. 뮤지컬 가세요. 그럼 감동받을 수 있어요. 또 유명한 콘서트 가세요. 그러면 감동받을 수 있어요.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. 감동받는 게 믿음이면 아마 연극하는 사람이 제일 믿음이 좋을 거예요. 그렇다고 또 봉사하는 거냐? 그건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교회 생활하는 것이 믿음이냐? 그건 믿음의 어떤 표현일 수 있지만 믿음의 내용은 아니에요. 또 어떤 사람은 예배 나 열심히 참석하는데요? 이거 믿음 아닙니까? 어, 믿음의 표현일 수 있지만 믿음은 아닙니다. 아, 착한 일 많이 하고 남들에게 좋은 일 많이 하면 믿음 아닙니까? 어, 그거는 안 믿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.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뭐냐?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우리는, 어, 한 사람이 안 하고 있어요.
우리는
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다.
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다.
예, 이 전제가 안 돼 있는 사람은 믿음을 출발한 사람이 아닙니다. 교회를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다녔어도 믿음의 출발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. 내가 누구라고요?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다. 그 다음에 또 따라해 보세요. 우리의 삶의 주인은
우리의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시다.
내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시다. 예, 이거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. 예배 잘 드리고 교회 생활도 잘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성경도 하고 성경도 보고 큐티도 하고 찬양도 잘해요. 근데 그 사람은 믿음이 아니야. 어우, 저 목사님 뭐 이상한 얘기하네. 어, 그런 사람 대, 대단히 많아요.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야. 자기가 모든 일의 주인이야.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인간은 내 뜻대로 잘 되면 교만하고 기고만장합니다. 그리고 내 뜻대로 안 되면 주눅 들고 열등감에 빠지고 또 파괴적으로 남을 괴롭히고 공격합니다. 그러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주 잘 살고 다른 사람들 보기에 착하게 살아도 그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. 교회 생활 많이 해도 괜찮아요. 믿음이 없어요. 어.